배드배치 시즌2의 13화 파부와 14화 전환점은 시즌 피날레를 대비해서 하나로 이어지는 에피소드였습니다. 13화인 파부 에피소드는 화목하고 따뜻한 파부 행성의 파부섬을 새로운 터전으로 삼으려 하는 배드배치의 이야기를 그립니다. 그곳에서 배드배치는 자신들을 있는 그대로 내비추어도 군인도 탈영병도 실험체도 아닌 평범한 사람처럼 대해주는 시민들에게 정을 느끼고 이런 곳이라면 정착해도 되겠다고 느끼게 됩니다. 사실 13화 이야기는 배드배치 시리즈에서 가장 중요한 이야기 중 하나였습니다. 자신들보다 실제 나이는 많아도 신체 나이는 어린 아이인 오메가를 데리고 과연 위험한 임무들을 수행하며 싸움을 벌이는 것이 맞는지에 대한 고찰, 클론 병사들은 숙명적으로 갖지 못했던 유년기를 오메가에게 주기 위한 노력은 클론들의 서사에서 굉장히 흥미로우면서도 핵심적이었던 이야기였죠. 그러나 배드배치 시리즈는 역시나 흥미로운 소재를 흥미롭게 풀어내지 못합니다. 탄생의 비밀과 같은 요소가 없는 어린 클론 오메가의 이야기는 1시즌에서의 컷 로케인 에피소드에서 더 발전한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이번 에피소드를 실망하면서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다음 화로 넘어오면 모든 배드배치 팀원들이 같은 삶을 살지는 못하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납니다. 배드배치를 떠나서 렉스를 돕기로 결정한 에코는 클론 반란군과 함께 제국에 붙잡힌 클론 병사들을 구조하는 임무를 수행하고 있었는데요. 네맥과 파이어볼, 그레거와 에코로 구성된 클론 반란군은 웨이랜드 행성의 탄티스산으로 클론 병사들을 실어 나르던 제국 수송선을 기습하여 1시즌에 등장했던 하우저 대위와 그의 부하들을 구조하는 데 성공합니다. 클론 반란군이 모듈식 우주선에서 거머리 우주선이란 독특한 전술을 써서 동지들을 구조하는 장면은 정말 창의적이었던 것이 제국에선 절대로 시도조차 하지 못할 클론들이기에 가능했던 전략이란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제 막 모병된 TK 트루퍼들은 3년 동안 전쟁을 겪으며 수많은 난관에 처했던 클론 병사들의 공세에 어떻게 대처도 해보지 못하고 금세 제압되죠. 그레거와 에코를 제외한 새로운 클론 반란군들인 네맥과 파이어볼이란 캐릭터도 등장했는데요. 처음에는 네맥이라고 해서 안도르에 등장하는 네믹이 흠칫 떠올랐지만 이름이 우연히 비슷했던 것이었습니다. 아무튼 이 두 캐릭터는 이번 시리즈에 처음 등장하는 캐릭터들로 작전 성공 이후 하우저 대위와 면식이 있는 것으로 보아 그와 함께 싸운 군인들로 보이지만 장갑복만 보면 녹색의 바이저도 그렇고 그리 사령관 휘하의 제41 정예군단 병사들도 떠오릅니다. 에코와 팀원들이 클론들을 구조한 이후 그들은 제국이 클론들을 어느 기밀시설로 옮기고 있었으며 그곳으로 향했던 클론들은 돌아오지 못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제국이 지우려고 했던 함선의 항로 정보를 복원하기 위해서 배드배치를 찾아가죠. 제국이 클론들을 이송하던 비밀기지는 햄락 박사의 클론 연구시설인 탄티스산이었습니다. 이곳은 지난 에피소드에서 상관을 죽인 죄로 제국군에게 끌려간 배드배치의 마지막 팀원인 크로스헤어가 구금되어 있던 곳이기도 했죠. 햄락 박사는 날라세를 협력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오메가가 필요했고 크로스헤어라면 오메가의 행방을 알고 있을 것이라 생각했던 것이었는데요. 햄락이 오메가를 뒤쫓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크로스헤어는 잠시 구금실에서 탈출해 배드배치에게 그 사실을 알리고는 다시 제압됩니다. 속죄하기에는 너무 길을 돌아온 크로스헤어였지만 끝까지 팀원들에 대한 의리를 지키기 위해서 오메가의 행방이나 필요한 정보를 말하지 않고 그들에게 경고까지 하는 모습은 참 가슴이 아팠는데요. 크로스헤어가 배드배치에게 연락을 하고 햄락 휘하의 수송선이 기습당하기까지 하자 타킨 총독은 햄락에게 기밀 누출의 염려를 표합니다. 탄티스산 시설은 질로비스트부터 클론 병사들을 이용한 비밀 실험까지 카미노 파괴 이후 새로운 클론공학의 중심지가 된 곳이었기 때문에 제국 입장에서는 결코 잃을 수 없는 중요 시설이었는데요. 어쩌면 클론 반란군이 뒤틀린 클론 연구소인 탄티스산을 파괴하는 내용이 배드배치의 마지막 시즌의 주된 줄거리가 되지 않을지 궁금합니다. 그렇게 되면 은하 내전기에 수가 셋으로 줄어든 클론 반란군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도 알게 될 수 있기도 하고 말이죠. 어쩌면 탄티스산이 파괴되어서 팰퍼틴은 엑세골 행성에 새로운 클론 시설을 두어야만 했는지도 모르겠네요. 아무튼 에코가 테크를 통해서 수송선의 항로를 파악하려 파부 행성에 도착한 순간 때맞추어서 크로스헤어가 보낸 경고 88번 작전이란 메시지도 도착합니다. 파부에 도착한 에코는 안부를 묻는 헌터에게 클론 반란군의 수는 적지만 몇몇은 몸을 숨기고 있고 몇몇은 제국 내에서 첩자로 활동 중이라고 말하는데요. 다른 클론들은 그렇다 치고 이번 시즌에서 제일 비중 있는 것처럼 묘사한 코디 사령관은 대체 어디서 뭘 하고 있는 건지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테크는 대원들에게 클론 반란군이 가로챈 수송선은 제국 첨단과학부 소속의 함선이었다고 말합니다. 본부의 위치도 목적도 심지어 이름도 생소한 이 조직은 허가받지 않은 비정상적인 실험을 했다며 공화국 과학연구단에서 쫓겨났던 햄락이라는 자가 이끌고 있다며 말이죠. 크로스헤어에 의하면 바로 그가 자신들을 뒤쫓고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햄락 박사의 본의가 드러나면서 그와 함께 배드배치의 여정도 슬슬 막바지에 치달았던 에피소드들이었습니다. 다만 스토리텔링에 아쉬운 마음만 가득해서 처음 이 에피소드들을 봤을 때 다음화가 크게 기대되거나 그렇진 않았던 것 같은데요. 클론들이 갖지 못할 평안과 그들 앞에 찾아올 거대한 어둠이라는 소재 모두 너무 평이하게 다뤄진 것 같습니다. 배드배치가 나오면 재미가 없어지는 바람에 그냥 클론 반란군 얘기로 노선을 틀었더라면 더 재미있는 이야기가 나왔을 것 같아서 아쉽기도 합니다. 어쩌면 루카스필름 내에서도 그걸 인지하고 배드배치를 다음 시즌으로 끝내게 된 건 아닌가도 싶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채널 구독하기와 영상 좋아요, 후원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